예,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또 기쁨과 평강으로 가득 찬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을 먼저 먼저 합독하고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우리 십구 절 말씀을 한번 합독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동안 우리는 우리 안에 영접된 내적 생명 그리스도를 어떻게 체험할 수 있는가? 이제 우리가 주 예수를 믿고 그 순간 성령께서 바로 우리 거듭난 영 안에 오십니다. 바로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요. 실제로 그분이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을 어떻게 내가 깊이 체험할 수 있는가? 뭐 그런 여러 가지 과정에 대해서 뭐 거듭남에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 우리 안에 오신 그분에 대한 생명의 어떤 그 교통, 그분과 이렇게 교제, 사귐을 가져야 그분에 대한 느낌이 있죠. 그러면 그분이 우리 안에서 생명의 법으로 우리를 이렇게 규제, 통제, 다스림이 우리 안에 느낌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성령의 기름 부음에 대한 그런 말씀을 쭉 했습니다. 사실 이러한 모든 결과가 무엇인가? 그 결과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집, 교회로 지어져 가는 것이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베드로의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여 그분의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교회를 세운다는 말이 나는 우리 지금 이 집에 쓰는 말이 나는 건축한다. 어떤 건물을 건축한다. 이렇게 건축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교회를 건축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교회가 무엇인가?
저도 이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오래전에 이제는 신학교를 가서 하나님의 훈련을 받고 나서 제 마음에 하나님 주신 마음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집을 짓는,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집, 교회를 짓는 것이구나. 이 땅에 하나님의 표현이 될 수 있는 그런 집. 그래서 계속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떤 교회에 대한 그림을 이렇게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도 지금 교회를 이렇게 이끌어가고 성도를 인도하고 있지만 그 교회에 대한 분명한 그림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만족시킬 수 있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아, 주님께서 세우고 싶어하는 교회가 무엇인가? 어떠한 교회인가? 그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는가? 그런 일에 오랫동안 관심이 실제로 많았습니다. 제가 뭐 복음을 전파하고 사람을 구원하고 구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한 성도들이 어떻게 교회가 되어가는가. 그런 말씀이 가장 기본적으로 바로 우리 안에 영접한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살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이렇게 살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그럴 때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개인적인 크리스찬으로 만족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실패한 크리스찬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교회라는 것이 뭐 구원받은 사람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모아놓은 게 교회다. 그렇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 그것은 하나의 재료죠. 우리가 주 예수를 복음을 전파해서 사람들이 구원받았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집을 짓기 위한 하나의 다 재료들입니다. 교회는 그냥 재료들만 무더기로 쌓아놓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참된 교회는 이 재료들, 이 재료들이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될 때 그것이 하나로 될 때 하나님이 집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로 연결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 안에 생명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그런 인식이 있어야 된다. 그러려면 우리는 당연하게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을 해야 된다. 영적으로 성장할 때 하나 될 수 있는 건축을 갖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교회 안에 참된 모습을 가질 때 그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놀라운 축복들이 우리 가운데 자연스럽게 부어지고 참된 은혜와 축복을 갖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건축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과 진짜 한 생각과 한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나타낼 수 있을 때 우리는 참된 교회의 모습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런 이러한 교회 생활의 참된 건축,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가장 실제적인 생활이 뭐냐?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합당한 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이렇게 모이면 서로 교제하고 교통합니다. 그 중에 가장 당연하게 교제와 교통의 실제는 언어, 말을, 대화를 하는 거죠. 우리가 교회가 하나가 되려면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합당한 영적인 대화가 필요하다. 그 우리 모든 대화 속에는 바로 예수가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 그리스도가 포함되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가? 여러분들이 교회 건축, 영적으로 교회가 되어 가려면 바로 우리 말을 통해서 우리는 서로 우리 자신이 어떠한 모습인가 드러날 수도 있고 연결될 수 있다고 해서 분명히 알아야 된다. 그래서 어제 한 말씀이 우리가 하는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하는 모든 말에는 합당한 내적인 동기가 있어야 된다. 우리가 말만 무조건 말을 하는 것이 다가 아니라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다른 사람과 말을 할 때 내가 이 말을 궁극적으로 하는 그 동기가 무엇인가를 항상 점검해 봐야 된다. 여러분들 어떤 대화를 할 때 왜 내가 이 말을 왜 저분한테 하는가? 우리가 왜 서로 간증할 때 내가 왜 이 말을 이분한테 말을 하는가? 그 분명한 동기를 한번 점검해야 되고, 설사 이 동기가 순수할지라도 내가 그 말을 나를 통해서 말하는가 아니면 내 안에 계신 성령을 통해서 말하는가 한번 근원도 점검을 해봐야 돼. 근원도 점검을 해야 돼. 그리고 내가 이 말을 할 때 나의 어떠한 위치라고 말하죠. 위치. 어떠한 내가 나의 위치에서 위치를 넘어서 주제넘게 어떤 질서를 무너뜨리고 내가 말을 하지 않는가. 나의 분명한 위치 안에서 말하고 있는가. 보통 그래서 어제도 그냥 그렇게 말씀했죠. 야, 이 말에 내가 하는 모든 말에 동기와 그 다음에 근원과 또 하나는 내가 말하는 그 위치가 합당한가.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성령 안에서 늘 좀 한 번쯤은 뒤돌아보면서 대화를 하기 시작하면 그 당연한 그 말들은 다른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고 그들의 영적인 성장과 축복을 줄 수 있는 살리는 말, 회복하는 말, 영의 말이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모두는 하나로 지어져 가는, 그래서 이 언어라는 대화가 참 중요하죠. 뭐 일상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말 때문에 상처받고 말 때문에 시험 들고 말 때문에 실패하는 그런, 우리 뭐 속담에도 그런 말이 많이 있는 것처럼 이 대화가 참 중요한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해요. 교회 생활의 실제가 무엇인가? 표현되는 것은 우리의 말, 대화를 통해서 표현되는 거예요. 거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것으로 인하여 분열이나 당을 지어지는 나누어짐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아시고, 특별히 여러분들은 다 결혼하셨지만 대부분 이 신혼부부들 무엇을 여러분들의 행복한 가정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가? 행복한 가정을 서로 서로가 이런 말에 대해서 내가 배우자에 대해서 남편과 아내에 대해서 우리 가족에 대해서 말을 할 때 내가 이 말하는 순수한 동기가 무엇인가? 내가 무엇을 따라 근원이 무엇인가? 내가 이 말하는 근원이 어디에서 나왔는가? 또 아까 말씀 나의 위치는 합당한가? 이것을 늘 조심하면 당연하게 그 가정은 자주 은혜와 사랑이 이렇게 채워지는 준비된 그런 가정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벗어나면 그 가정이 결코 사람들의 관계가 결코 행복할 수 있지 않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로 바로 이 언어가 대화가 실제적인 교회 건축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것으로 기억하시고 합당한 언어를 성령 안에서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말들이 십자가를 한 번씩 통해서 점검돼서 한 번씩 나온다면 그렇게 우리 안에 무익한 말, 남들을 죽이는 말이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서로 연결될 것이고 하나 될 것이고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져가는 그런 모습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오늘 특별히 그동안 그런 이야기를 했고 오늘은 특별히 에베소 삼 장에 보면 실제로 나는 사도 바울은 우리 성도들에게 교회들에게 이제 이런 것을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여기에 그냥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이 뭐 우리 하나님은 충만하신 분이죠. 이게 뭐 십육 절에 아까 에베소 삼 장 십육 절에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우리 그리스도는 가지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깊이 알지 못합니다. 그분이 이 우주, 우주보다 크신데 이 우주를 창조하신 분인데 이 우주가 얼마나 큽니까? 그러니까 그분의 풍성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 풍성함을 깨닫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풍성함을 깨닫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충만된다. 여기 보면 몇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어떤 내용으로 기도했냐면 십육 절에 보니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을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그러니까 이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사도의 바람을 따라 하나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속사람이 어떻게 해요? 강건하게 하소서. 이 우리의 속사람은 거듭난 우리의 영이죠. 우리의 영. 하나님 내 속사람이 강건하게, 사람이 강하다는 것은요, 담대하다는 것은 그 속사람이 강건함을 의미합니다. 그럴 때 환경의 어려움을 보고도 흔들리지 않고 담대할 수 있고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 속사람이 성령을 말미암아 강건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가 오늘도 이러한 기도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십칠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이렇게 말씀입니다. 원래 그리스도가 이제 우리 영 안에, 거듭난 영 안에 와 계시죠. 우리 가장 깊은 곳에 와 계신데 그분이 우리 영 안에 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 우리 온, 존, 온 존재에 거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분이 점점점 우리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면 이상하지만 점점점 이렇게 확장. 처음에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도 내 부분이 훨씬 내가 많았죠. 우리 그리스도는 아주 작게 씨앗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이분이 점점 점점 많아지고 나는 점점 점점 부분이 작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뭐 침례 요한도 나는 점점점 쇠해지나 그는 점점점 흥해진다. 이것은 뭐 사역의 외적인 모습도 있겠지만 우리 내적으로도 나의 모습은 점점 점점 작아지고 그분이 작게 우리 영 안에서 시작했지만 그분이 점점점 내 마음도 얻고 점점 내 온 존재의 모든 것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기도를 해야 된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분은 영 안에 계시지만 이제 여러분의 마음도 점령해야 돼요. 여러분의 온 존재를 그분이 가지셔야 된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기도, 하나님 내가 믿음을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이제 내 영을 넘어 내 온 존재에 계시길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또 기도해야 될 것이다. 그리고 나서 십구 절에 보니까 이제는 맨 끝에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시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충만, 하나님의 모든 충만이, 그 충만이 내 안에 충만케 채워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있죠. 그 충만하심이 우리 안에 충만되기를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의 그, 그 충만하심은 거기에 쭉 나오는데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와 이라 우리가 그분의 충만함을 다 깨닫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분의 충만함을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분의 충만으로 우리가 채워져야 된다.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러한 모든 기도가 뭐라고 써 있냐면 십팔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팔 절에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이 하나님의 충만함은 나 혼자 깨달을 수 있지 않다. 그 크신 하나님을 나 혼자 어떻게 깨달을 수 있습니까? 바로 우리 모든 성도와 함께 할 때 깨달아진다는 거예요. 모든 성도와 함께. 그것이 모든 성도와 함께가 뭐예요? 교회를 말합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될 때 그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우리 안에 깨달아지는 그런 축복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실제적으로 교회 생활 안에서 이러한 모습을 가져야 된다. 뭐 우리 성도님들은 그런 이해가 보통 이렇게 깊진 않죠. 이렇게 깊은 분도 많이 계시지만 보통 성도들은 그냥 교회를 다닙니다. 예배에 참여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 교회의 참된 실제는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은 살아계신 분이죠. 교회는 어떠한 영적인 지식을 얻으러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필요하죠. 어떠한 교리를 붙잡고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궁극적인 신앙생활의 목적은 뭐냐면 진짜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내가 체험하는 거예요. 그분과 함께 사는 겁니다. 이것은 교회 생활은 실제입니다. 어떤 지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우리 학교에서 뭐 초등학교든 중학교든 고등학교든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합당한 사회생활을 하도록 가르치는 것이, 어떻게 보면 합당한 사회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가, 이러한 그런 가르침을, 지식을 배우는 곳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의 핵심도 우리에게 많은 가르침이 있고 또 우리가 많은 지식과 성경 공부도 하지만 그 궁극적인 목적이 뭐예요? 살아있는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와 계신 살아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인식을 여러분들이 꼭 붙잡아야 돼요. 내적인 주님에 대한 인식이 별로 없이 그냥 어떤 성경 지식, 가르침, 은사 이런 걸 쫓아다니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겉, 겉, 겉에 있는 것만 표면적인 크리스찬이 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의 모든 답을 여러분 안에 와 계신 그리스도로 답을 내시고 그분을 실제로 이렇게 만나고 체험하고 누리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그분을 체험하는 것이고 그분과 실제로 함께함을 느끼는 것이고 그분과 같이 모든 일을 동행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핵심이 아 그리스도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직 그리스도와 또 그분의 몸인 교회, 교회 생활에 관심이 합당하게 있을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내려가는 하나님 집으로 건축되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그리스도와 교회를 추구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합당한 교회 생활을 우리 모두가 가져야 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에 대한 인식이 늘 충만하셔서 그분과 함께하는 모든 것이 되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져 가게 될 것이다. 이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계시하는 가장 중요한 항목인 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너무 다른 것들, 외부적인 것들을 붙잡지 말고 그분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보통 그냥 식당에서, 식당에, 레스토랑에 가면 거기 기본적으로 이렇게 메뉴가 있죠. 메뉴. 또 이렇게 또 요즘에는 다 인터넷에 보게 되면 요리하는 법도 다 나오는데 실제로 뭐 메뉴를 보고 요리하는 법을 알지라도 음식을 서서 이렇게 만들지라도 결국은 이것을 먹어야 내 것이 되고 내가 누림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뭐 메뉴를 보고 요리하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 오는 게 아니에요. 음식을 먹으러 오는 겁니다. 식당에 가는 이유는 음식을 맛있게 먹으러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우리 신앙생활도 핵심인 것은 교회 안에서 살아있는 그리스도를 실제로 체험할 수 있도록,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체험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그 체험한, 느낀 그러한 은혜를 서로 만날 때 간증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구에서 모여서 예배하고 우리 모이자 늘 모일 때마다 우리는 서로 이렇게 간증을 많이 하죠. 아, 내가 이렇게 주님을 만났고 이럴 때 주님께서 나를 이기게 하셨어. 내 안에 위로를 주셨고 내 안에 평강을 주셨어. 이렇게 여러분들 순간순간 여러분들이 체험한 그리스도를 서로 말해낼 때 우리는 서로서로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져 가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구에서 지역에서 모일 때마다 내적으로 만난 체험한 그리스도를 꼭 말하는 간증을 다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교역자들도 이렇게 늘 이렇게 아침마다 또 이렇게 늘 모일 때마다 이번 주에 만난 내 하나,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조금씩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뭐 간증을 통해서 만난 하나님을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 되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진짜 내적 생명으로 오신 주님을 잘 체험하고 있는가, 느끼고 있는가. 바로 저의 사역의 주된 내용들도 바로 여러분 안에 계신 주님을 잘 이렇게 만질 수 있도록, 잘 느낄 수 있도록, 그분을 체험할 수 있도록, 그분과 함께 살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저 우리 사역입니다. 그럴 때 우리 모두는 진짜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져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 성령으로 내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고, 이제 내 영 안에서뿐만 아니라 내 마음 안에 온 존재에 그분이 계시게 하시옵고, 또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나를 충만케 하시고, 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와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모이게 힘쓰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생활의 실제는 무엇인가? 바로 예배와 바로 봉사입니다. 이것은 뭐예요? 모인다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찬들은 모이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풍성한 축복을 어느 때 누릴 수 있는가? 바로 우리가 다 주 예수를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고 또 주님을 위하여 또 한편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우리 성도를 위하여 서로 봉사하고 섬길 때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축복이 온전히 누려지는 것이다. 사실 하나님의 모든 축복은 예배와 봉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흘러 들어오게 돼 있어요. 축복이 어떻게 들어와요? 바로 예배와 봉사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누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 예배를 백 퍼센트 누리고 여러분들이 그 봉사를 백 퍼센트 참여하고 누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성경 공부를 하는 거예요. 성경 공부가 목표가 아니고 성경 공부로 기본적인 성경에 대한 하나님 말씀을 이해를 가져야 그 예배 안에 주어지는 말씀과 봉사와 찬양과 간증을 들을 때 백 퍼센트 그것을 누릴 수 있어요. 그 봉사를 참여할 때 여러분들이 그것을 이해할 수 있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신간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모든 축복은 예배와 봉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져요. 이것을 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예배하기 위해서 모이고 봉사하기 위해서 모여야 돼요. 근데, 근데 이것을 잘하기 위해서, 이것을 최고로 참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말씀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성경 공부가 목표가 아닙니다. 성경 공부를 왜 하는가? 우리가 여러분을 양육을 왜 하는가? 왜 여러분을 변화시키는가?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축복이 부어주는 통로인 그 예배와 봉사 안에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참여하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때 뭐 보통 성도들은 조금 이렇게 시대가 바빠서 그런지 이렇게 설교 들으러 온다. 여러분, 그것은 진짜 잘못된 거죠. 우리가 찬양을 하고 또 기도를 하고 또 우리가 여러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 또 귀한 간증이나 또 여러 가지 또 예물과 헌금을 드릴 때 이러한 모든 예배 전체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기를 원한다. 그런 마음을 갖고 조금 긴장을 풀고 마음을 풀고 하나님 나에게 오늘도 말씀해 주옵소서. 찬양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뭐 간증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드리는 예물과 봉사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체험 마음껏 누리게 도와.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예배에 오시면 하나님의 놀란 신령한 복과 은혜가 부어질 수 있어요. 예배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성경은 말하죠. 하나님은 영이시다. 예배하는 자가 뭐예요? 영과 진리. 예배를 한다는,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배와 우리 모든 봉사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 축복이 나한테 부어지는구나. 그 뜻은 다른 뜻이 아니라 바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축복이 부어진다는 거예요.
왜? 머리는, 이 머리는 뭘 위해서? 이 몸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이 모든 몸들이 자연스럽게 성장하고 자라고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이 머리가 모든 걸 컨트롤하죠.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모든 축복은 교회를 통해서. 근데 교회라는 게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모든 일에 여러분들이 올인할 때 하나님의 축복은 누려지는 것이다. 이것을 올 백 퍼센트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말씀도 가르쳐 주는 것이고 또 어떻게 보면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알고 잘 양육을 받으면 그 예배의 집중도와 누림도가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나타나는 거예요. 거기에 이해가 없으면 예배를 와도 조금밖에 누림을 갖지 못합니다. 어찌하든 여러분들이 예배 또 우리 봉사 모임에 열정적으로 참여하면 하나님의 축복은 자연스럽게 부어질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참된 교회 생활의 실제고, 이러한 모든 것 가운데 봉사 예배 가운데 우리는 서로 대화해서 하나가 되는데 그 언어에 합당한 생활이 교회 생활의 가장 주된 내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모든 입에서 나오는 말의 근원과 또 동기와 한번 다시 한번 합당한 위치에서 내가 내 위치를 지키면서 말하고 있는가, 그것만 지킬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좋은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랫동안 또 우리 안에 생명으로 오신 주님에 대한 체험을 깊이 갖도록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와왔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영적인 눈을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그 충만하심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채워지는 그러한 은혜를 얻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개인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교회로 우리 모두가 하나로 영적으로 연결되어 건축되는 그러한 참된 모습을 갖게 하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오늘도 개인적으로 상한 마음을 가지고 왔다면 성령께서 교회에 부으시는 그 능력으로 치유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응답하심을 체험케 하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